It's important to monitor your blood pressure regularly, especially
요즘 부쩍 기운이 없고 계단을 오를 때마다 무의식 중에 난간을 잡게 되더라고요. 쪼그리고 앉았다가 일어날 때도 아, 힘들다 하면서 무언가를 짚고 일어나게 되고요.
important to monitor your blood pressure, especially at your age.
처음엔 나이 들어서 그렇지 하며 그냥 넘겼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다 근육 감소증 때문이었어요.
Important to monitor your age.
이 증상들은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단백질 부족으로 생기는 신호일 수 있거든요.
Regularly.
제가 이 사실을 알게 되면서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제대로 챙겨 먹기 시작했어요.
Important to monitor your blood pressure, especially
그리고 놀랍게도 석 달 만에 몸에 다시 활력이 생겼습니다. 계란보다 단백질이 더 많은 음식 다섯 가지를 찾았고 그걸 꾸준히 챙겨 먹으면서 제 삶은 정말 달라졌어요.
blood pressure
저는 내과 의사로 사십 년 넘게 진료를 해왔고 올해 육십칠 세인 지금도 환자들을 계속 만나고 있어요.
blood pressure regularly.
제 나이에도 건강하게 진료를 이어갈 수 있는 이유, 바로 이 단백질 식단 덕분입니다.
Pressure regularly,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아픈 게 당연하지라고 생각하시는데 저는 그렇게 믿지 않아요.
monitor your blood pressure, especially
똑같은 나이인데도 어떤 분은 정정하고 어떤 분은 여기저기 아프다고 하세요.
pressure regularly, especially at
그 차이, 바로 근육의 차이에서 옵니다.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면서도 병원에서는 건강하세요라는 말만 듣고 돌아오신 적 있으시죠?
important your age.
저도 환자들에게서 그런 이야기를 자주 들었어요.
It's important blood pressure, especially
하지만 이런 증상들, 나이 때문만은 아닙니다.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단백질이 부족해서 그래요. 나이가 들면 단백질 흡수율도 떨어지고 근육이 점점 줄어들면서 기초 대사량도 함께 감소합니다.
to monitor. It's
그래서 예전과 똑같이 먹어도 살은 더 찌고 기운은 빠지게 되는 거죠. 게다가 넘어지기 쉬워지고 회복도 느려지고요.
it's important
결국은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면서 누워 지내는 시간이 늘어나는 겁니다. 문제는 병원에서는 이걸 미리 알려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to your blood pressure, especially
혈액검사나 엑스레이로는 근육 상태가 잘 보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단백질 부족으로 인한 기력 저하나 쥐가 나는 증상들을 단순히 노화라고 생각하고 넘기기 쉽죠.
your blood.
게다가 많은 분들이 저는 매일 계란도 먹고 고기도 먹어요 라고 하세요.
It's important, especially
하지만 그걸로 충분할까요? 아닙니다. 우리 몸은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을 흡수하는 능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important to especially
육십 대는 이십 대의 절반도 안 돼요. 똑같이 먹어도 몸에 들어가는 양은 절반이라는 뜻이죠.
blood pressure, especially
그렇다고 두 배로 먹기엔 위장이 따라주지 않으니 더 똑똑하게 먹어야 해요.
important to monitor your
예를 들어 계란 하나에 들어있는 단백질은 고작 육 그램입니다.
at your age.
하루 권장량인 오십바 육십 그램을 채우려면 계란만으로는 열 개 이상 먹어야 하는데 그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잖아요.
Pressure regularly,
고기를 먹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blood pressure regularly,
손바닥 크기만큼 먹는 것도 힘들고 소화도 잘 안 되니까요. 그래서 저는 단백질이 더 풍부하고 흡수율도 좋은 음식을 찾기 시작했어요.
your blood at your age.
가장 먼저 발견한 건 바로 황태였습니다. 황태 백 그램에는 무려 칠십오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계란 열두 개 분량입니다. 황태국을 끓일 때 국물만 드시고 건더기는 남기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 건더기에 단백질이 다 들어있는데 정말 아까운 일이에요. 황태는 명태를 찬 바람에 말린 것이라 단백질이 농축되면서 소화도 잘 됩니다. 위가 약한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고요. 게다가 간 건강에 좋은 메티오닌도 풍부해요. 술 드신 다음 날 황태국이 숙취 해소에 좋다는 건 다 이유가 있답니다. 이렇게 황태를 미지근한 물에 삼십 분 정도 불린 후 미역이나 콩나물과 함께 끓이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참 좋아요. 저는 쌀뜨물에 불려서 비린내를 없애고 단백질 성분을 더 잘 우러나게 해요. 국물보다는 황태 건더기를 꼭 챙겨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단백질은 건더기에 있으니까요. 다만 너무 짜게 드시면 혈압에 안 좋으니 간은 최대한 싱겁게 하고 주 삼, 사 회 정도 드시면 좋아요. 두 번째 음식은 바로 두부입니다. 너무 흔해서 놓치기 쉬운데 두부 한 모에는 약 이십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가격도 저렴하고 위장에도 부담이 없어요. 특히 국산 콩으로 만든 단단한 두부가 단백질 함량이 높습니다. 이소플라본이 들어있어서 갱년기 이후 뼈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고기처럼 씹기 힘들지 않아서 이가 안 좋으신 분들도 드시기 좋습니다. 두부는 아침에 두부찜, 점심엔 두부조림, 저녁엔 된장국에 넣어서 먹으면 좋아요. 따뜻하게 조리하면 소화도 더 잘 되고요. 단단한 두부일수록 단백질이 많다는 점도 기억해 주세요. 세 번째는 요즘 젊은이들도 찾는 병아리 콩이에요. 작지만 단백질 함량이 높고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장 건강에도 도움이 돼요. 특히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병아리 콩을 추천드려요. 매일 화장실을 편안히 가게 되고 속이 시원해지면서 몸도 가벼워진 느낌을 받게 되실 거예요. 게다가 병아리 콩은 혈당도 천천히 올려주기 때문에 식후 졸음이나 피로를 줄여줍니다. 저는 고기를 먹지 않아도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병아리콩 같은 경우 오래 두어도 신선하게 드실 수 있고 활용도도 정말 다양해요. 믹서에 갈아서 주스로 만들면 소화가 힘드신 분들도 훨씬 쉽게 드실 수 있고요. 밥 지을 때 넣어도 좋고 샐러드에 뿌려 먹거나 콩자반처럼 반찬으로 만들어 드셔도 아주 괜찮아요. 특히 병아리 콩죽은요. 고소하면서도 든든해서 저는 아침 대용으로도 자주 먹어요. 물이나 육수에 삶은 병아리 콩과 쌀을 함께 넣고 끓이기만 하면 되는데 소화도 잘 되고 포만감도 오래 가더라고요. 위장이 약하신 분들에게도 부담 없이 참 좋고요. 다만 처음 드실 때는 복부에 가스가 찰 수도 있으니 하루에 한 큰술 정도부터 시작해 보시는 걸 권해드려요. 일주일 정도 지나면 몸이 적응하니까 그때부터는 조금씩 양을 늘려가시면 됩니다. 충분히 불리고 오래 삶아줄수록 훨씬 소화가 잘 돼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네 번째 식품은 여러분이 아마 매일 접하시는 그거예요. 바로 나물 무칠 때 자주 사용하는 들깨인데요. 이게 생각보다 정말 대단한 식품이에요. 들깨는 단백질 함량이 이십 퍼센트를 넘고 한 큰술에도 단백질이 약 삼 그램이나 들어있어요. 게다가 오메가삼 지방산까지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도 큰 도움을 준답니다. 혹시 콜레스테롤 때문에 걱정 많으시죠? 들깨는 혈관 청소부라고 불릴 만큼 몸속 기름때 제거에 효과적인 성분이 들어있어요. 알파리놀렌산이 체내에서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로 전환되면서 혈관 건강을 도와주고 깜빡깜빡하는 기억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해요. 그러니까 뇌 건강에도 참 좋다는 거죠. 들깨는 활용 방법도 다양해요. 미역국에 넣거나 나물에 무치거나 선식에 곁들이거나, 특히 볶은 들깨를 곱게 갈아서 가루로 만들어 놓으면 요리에 톡톡 뿌리기만 해도 고소한 맛과 영양을 한 번에 챙길 수 있어요. 시금치나물, 콩나물 무침에 들깨 가루를 넣으면 비린맛이 사라지고 고소한 풍미가 살아나서 손주들도 정말 잘 먹더라고요. 하지만 아무리 좋은 식품이라도 과하면 독이 되죠. 들깨는 칼로리가 높은 편이에요. 하루 한 스푼에서 두 스푼 정도면 충분하고요. 들깨 백 그램 기준으로 약 오백오십 킬로칼로리나 되니까 양 조절은 꼭 필요해요. 또 들깨는 쉽게 산패되기 때문에 볶은 뒤에는 밀폐 용기에 담아 서늘한 곳에 보관하고 가능하면 한 달 이내에 드시는 걸 권장드려요. 여기서 한 가지 더 꼭 기억해 두셔야 할 점이 있어요. 들깨는 혈액 응고를 늦추는 성질이 있어서 혈압약이나 혈액순환 개선제를 드시는 분들은 꼭 의사와 상담 후에 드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들깨는 신선할 때 드셔야 가장 맛있고 영양도 좋답니다. 볶은 들깨에서 쓴맛이 느껴진다면 이미 산패된 걸 수 있으니 그런 건 드시지 마세요. 신선한 들깨는 고소하고 약간의 단맛도 돌아요. 들깨를 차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볶은 들깨 한 큰술을 뜨거운 물에 우려서 마시면 고소한 풍미도 즐기고 소화에도 도움이 돼요. 특히 식후에 드시면 효과가 더 좋더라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아마 여러분이 가장 의외로 느끼실 거예요. 바로 시금치와 버섯이에요. 채소인데 단백질이 꽤 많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시금치 세 컵에는 단백질이 약 이 그램, 버섯 백 그램에는 세 그램 정도가 들어있어요. 그런데 칼로리는 어떨까요? 시금치 세 컵은 겨우 이십 킬로칼로리, 버섯 백 그램도 마찬가지로 이십 킬로칼로리밖에 안 돼요. 이렇게 많이 먹어도 살이 안 찌는 이유 여기 있었죠. 시금치에는 칼슘과 철분은 물론 비타민 K, A, C, 엽산, 마그네슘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버섯은 산에서 나는 고기라고 불릴 만큼 영양이 아주 우수한데요. 단백질 함량은 달걀의 절반 수준이지만 칼로리는 달걀의 뭐 삼밖에 안 돼요. 매일 반찬으로 먹는 그 시금치나물 버섯볶음이 사실은 훌륭한 단백질 보충식이었다는 이야기예요.
혹시 시금치 드실 때 특유의 짜은 맛 때문에 꺼리셨던 분들도 계시죠? 그 짜은 맛은 수산이라는 성분 때문인데 끓는 물에 살짝 데치면 대부분 제거돼요. 그리고 참기름이나 들기름을 넣어 무치면 맛도 부드러워지고 짜은 맛도 훨씬 줄어들어요. 시금치는 계절에 따라 맛이 달라요. 봄 시금치는 부드럽고 달콤한 맛이 나고 겨울 시금치는 잎이 두껍고 영양소가 더욱 풍부하답니다. 어느 계절 시금치든 좋지만 제철 시금치를 드시면 맛과 영양을 한꺼번에 챙기실 수 있어요. 버섯도 종류마다 조금씩 달라요. 느타리 버섯은 단백질이 많고 팽이버섯은 식이섬유가 풍부해요. 표고버섯에는 면역력을 높여주는 성분이 들어있고요. 기호에 맞게 다양한 버섯을 골라 드시면 좋습니다. 버섯 보관할 때는 비닐봉지보다 종이봉투에 담아서 냉장 보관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습기가 차면 금방 상할 수 있거든요. 또한 버섯은 물에 씻지 마시고 키친타올로 살살 닦아서 사용하시면 식감과 풍미가 훨씬 좋아요. 이렇게 다섯 가지 단백질 식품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가 남아있어요. 아무리 좋은 단백질을 알고 있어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그 효과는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혹시 이런 고민하고 계신가요? 좋은 건 알겠는데 매일 어떻게 챙겨 먹지? 언제 먹어야 가장 효과적일까? 다른 음식이랑 같이 먹어도 괜찮을까? 지금부터 그 모든 궁금증을 하나씩 풀어드릴게요. 단백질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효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제가 가장 먼저 강조드리고 싶은 건 단백질 섭취의 타이밍이에요. 아침, 점심, 저녁으로 나누어서 드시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한 끼에 이십 그램에서 삼십 그램 정도가 적당하고요. 특히 아침 식사에서의 단백질이 정말 중요합니다. 밤새 공복 상태였던 몸에 아침에 단백질을 공급해주면 하루 종일 근육 합성이 더 활발해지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조합의 마법입니다. 단백질은 그냥 먹는 것보다 함께 먹는 음식에 따라 흡수율이 확 달라져요. 비타민 B군이 풍부한 음식, 예를 들면 달걀 노른자, 시금치, 브로콜리, 현미, 통밀 등과 함께 드시면 단백질이 근육으로 바뀌는 과정이 더 잘 진행돼요. 또 들기름이나 참기름 같은 건강한 지방도 중요해요. 단백질 소화 흡수를 돕고 세포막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영양소가 더 잘 전달됩니다. 발효식품도 함께 드셔보세요. 청국장이나 김치 같은 발효 음식과 함께 먹으면 장 건강에도 좋고 단백질 흡수율도 높아집니다. 반면에 피해야 할 조합도 있습니다. 단백질 식사와 함께 커피나 녹차를 드시면 안 돼요. 카페인이 단백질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최소 한 시간 정도는 간격을 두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술도 조심하셔야 해요. 술을 마시면 단백질 합성률이 뚝 떨어지고 우리 나이에는 알코올 분해 능력도 낮기 때문에 단백질 식사와는 최소 서너 시간 정도는 간격을 두셔야 해요. 너무 짠 음식도 피해야 합니다. 나트륨이 많으면 신장에 부담을 주고 결국 단백질 대사에까지 악영향을 줄 수 있어요. 특히 라면이나 인스턴트 음식은 나트륨이 많아서 자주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드시면 하루 육십, 칠십 그램 충분히 채울 수 있어요. 현실적인 식단도 알려드릴게요. 특별한 재료나 복잡한 요리는 필요 없어요. 아침엔 황태 미역국, 두부조림, 병아리콩, 황태국 한 그릇에서 약 십오 그램, 두부조림 십 그램, 병아리콩 한 큰술에서 삼 그램, 총 이십팔 그램의 단백질을 드실 수 있어요. 점심엔 들깨나물, 현미밥, 된장국. 들깨가루 두 스푼에 여섯 그램, 현미밥 오 그램, 된장국 사 그램으로 총 십사 그램 정도 됩니다. 저녁엔 계란찜, 채소나물, 보리밥, 계란찜 두 개 분량에서 십이 그램, 보리밥 네 그램, 나물에서 이 그램, 총 십팔 그램이에요. 간식으로는 병아리콩 한 줌, 두유 한 컵을 드시면 각각 팔 그램과 칠 그램 정도로 단백질을 추가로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루를 보내면 총 육십에서 칠십 그램의 단백질을 골고루 드시게 되는 거죠. 이건 칠십 대 성인에게 권장되는 단백질 섭취량을 충분히 만족시키는 양이에요. 단 중요한 건 단백질을 한 번에 몰아먹지 않는 것이에요. 우리 몸은 한 번에 흡수할 수 있는 단백질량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아침, 점심, 저녁으로 나누어 섭취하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작지만 큰 변화, 한 달이면 충분합니다. 이 식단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평소에 드시던 음식에서 재료 하나, 반찬 하나만 바꾸면 되거든요. 예를 들면 미역국 끓일 때 황태만 추가하고 반찬으로 나물 하나 더, 두부 요리 하나만 더 해보세요. 그것만으로도 단백질 섭취량이 두 배 이상 늘어나요. 특별히 식비가 많이 드는 것도 아니고요. 오히려 외식이나 간식이 줄어들어서 전체 식비는 비슷하거나 더 줄어들 수 있어요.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일 주차엔 아침에 황태국을 끓여서 건더기까지 드셔보세요. 이 주차엔 점심이나 저녁에 두부 반찬을 추가해보세요. 삼 주차엔 병아리콩을 밥에 넣거나 간식으로 드셔보세요. 사 주차엔 나물에 들깨가루를 넣고 시금치나 버섯 반찬을 하나씩 더해보세요. 딱 한 달만 이렇게 실천해보시면 정말 달라지실 거예요. 기운도 생기고 소화도 잘 되고 무엇보다 아침에 눈이 확 뜨이실 거예요. 단백질, 운동, 수분, 건강의 삼박자. 단백질을 드시면서 가벼운 운동을 함께 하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무조건 거창한 운동이 아니어도 돼요. 하루에 삼십 분 정도 산책하시거나 집에서 간단한 스트레칭만 해도 충분합니다. 특히 식후 십 분 산책은 소화에도 좋고 혈당 조절에도 효과적이에요.
근육을 조금이라도 쓰면 섭, 섭취한 단백질이 근육으로 가는 비율이 높아져요. 또 하나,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단백질 대사 과정에서 수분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한 번에 많이 마시기보단 하루 여덟 잔 정도 조금씩 자주 드시는 걸 권해드려요. 오늘 한 가지만 바꿔보세요. 한번 상상해보세요. 내년 이맘때 손주들과 신나게 뛰어다니는 나, 계단을 거뜬히 오르는 나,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한 나, 병원 덜 가는 나. 이 모든 변화가 식단 하나만 바꾸는 것으로 시작될 수 있어요. 단백질은 얼마나 먹느냐보다 어떻게, 언제, 무엇과 함께 먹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근육도 줄고 기력도 떨어지고 이유 없이 무릎과 허리도 아파지죠. 그걸 나이 탓으로만 돌리지 마시고 혹시 내 식단에 단백질이 부족하지 않았는지 꼭 점검해 보세요. 지금 당장 거창하게 바꾸실 필요는 없어요. 오늘 저녁에 황태 한 줄, 두부 반쪽, 병아리콩 한 줌만 추가해 보세요. 그게 근육과 면역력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수 있어요. 지금 시작하시면 내년 이맘때 정말 달라진 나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절대 늦지 않았어요. 그리고 혹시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건강한 식단 계속 알려드릴 테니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선 단백질 보충제를 먹어도 효과가 없는 진짜 이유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보충제 드시는 분들이라면 꼭 확인하셔야 할 내용입니다. 오늘 어떤 한 가지부터 바꿔보시겠어요? 이 작은 변화가 백 세 건강의 시작이 될 겁니다.
It's important to monitor your